예, 반갑습니다. 오늘의 소개 경매 물건 개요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드릴 물건은 2023 타경 38,198번 경남 진주시 신안로 88번길 9 동신베스트 아파트 1동 501호입니다. 자, 이 물건이 대지권은 25평이고 건물이 지금 53평으로 나와 있습니다. 평수가 상당히 넓은 그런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자, 최초 감정가가 2억 2,600만 원으로 나왔고 지금 두 번 유찰이 되어서 1억 4,464만 원 이렇게 해가지고 10월 17일에 기일이 잡혀 있습니다. 자, 이 해당 물건은 평수도 상당히 넓고 세대수도 많지 않기 때문에 거래 건수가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평수도 흔치 않고 세대도 작아서 시세 파악하기가 쉽지는 않은 그런 물건입니다. 요즘은 이렇게 넓은 평수를 찾는 수요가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예전에 비해서 거래가가 좀 많이 좀 떨어지는 그런 추세에 해당이 됩니다. 자, 해당 물건도 보면은 감정가가 2억 2,600만 원 정도로 지금 감정가는 나와 있지만은 실제로 거래가 되려면은 2억 원 이하여야 가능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도 현재 지금 두 번 유찰이 되어 가지고 1억 4천만 원대 정도면은 가격이 좀 저렴한 수준으로 보입니다. 이러한 물건을 찾는 수요자, 실수요자에게는 가격 대비 좋은 물건이라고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매각 물건 현황을 보시면은 한 동짜리 건물이고 총 9층입니다. 9층에서 5층에 해당이 되고 사용 승인은 96년도입니다. 그래서 조금 연식이 있습니다. 28년 됐죠. 28년 된 연식이 좀 있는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자, 임차인 현황에 보시면은 지금 여기에 임차인은 없고 소유자 겸 채무자로 지금 현재 점유 중인 것으로 나와 있고, 지금 등기부를 봐도 지금 임차인은 없기 때문에 근저당, 가압류 이런 걸 제외하면은 특별한 권리, 복잡하게 나와 있는 그런 특별한 권리는 없다고 지금 나와 있습니다. 자, 본 물건처럼 권리관계도 비교적 깔끔하고 가격도 아파트가 2회 유찰이 되기가 쉽지 않은데 2회 유찰이 되어서 가격이 이렇게 좋게 이렇게 나와 있는 이런 장점이 있는가 하면은, 반면에 이 물건은 좀 평수가 크기 때문에 수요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비교적 좀 낮은 가격에 낙찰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러한 물건이 필요하신 분한테는 이런 물건을 저렴하게 매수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지금 여기 보면은 실거래가 정보를 보시면은 최근 거래가 나와 있고, 지금 4년 전에 같은 평수죠. 53평에 해당, 전용 53평에 해당되는 게 1억 8,500에 거래가 됐다고는 나오는데 거래 건수가 워낙 작고 이렇게 또 4년 전이고 해서 이런 지금 현재 가격 1억 8,500 정도는 참고 정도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물건의 위치를 잠깐 살펴보시면은 진주시 신안동에 해당되고요. 지금 진주시 신안동에 진주 KBS 방송국이 있습니다. 진주 복음병원하고 KBS 방송국 도로 맞은편에 동신 베스트 아파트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기는 아파트랑 다가구 이런 주택들이 주로 밀집이 되어 있고, 저 강변으로 쭉 나가시면은 운동할 수 있는 것과 음악 분수대 이렇게 좀 문화시설을 즐길 수가 있고, 바로 옆에는 우리 진주시의 문화유적지인 진주성이 이렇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운동을 좋아하시는 분은 진주 공설 운동장, 여러가지 운동장, 테니스, 게이트볼, 테니스장 이렇게 운동시설이 잘 갖추어진 공설 운동장까지 도보로 한 10여 분 정도면 갈 수 있는 거리에 있고, 진주 시내와도 꽤 인접합니다. 도보로 한 10분에서 15분 정도면은 진주 시내 생활 편의시설에 가까이 위치하는 오늘의 물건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